자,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어, 삼십일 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역시 빈칸 완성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핵심 내용 파악을 잘하고 그리고 흐름을 잘 따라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The early grain trade firms, 그러니까 초기의 곡물 거래 무역 firm 회사죠. 회사들은 were active, 어, 활동적이었습니다. In both surplus producing and food deficit regions. 자, 여기 both A and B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A, B 둘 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길지만 쭉 따라가면서 읽을 수 있겠죠. 어, 요건 뭐 나머지, 과잉, 뭐 잉여 이런 뜻이고, 그래서 과잉 생산과 그리고 food deficit 부족이죠. 그죠? 부족 지역, 과잉 생산하고 있는 그리고 부족한 지역 둘 다에서 활동적이었습니다. 자, 이야기를 어, 초기 곡물 무역 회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과잉 생산 지역과 식량 부족 지역 둘 다에서 활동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these firms uh, made it their business to know. 자, 요거 잠깐 보겠습니다. 그것을 어, 만들었다, 만든다. Their business, 그들의 일로. 그것을 그들의 비즈니스, 사업, 일로 만든다. 이런 뜻이죠. 그게 뭐냐? 아, to do 이하죠. 그죠? 이 뒤에 거 하는 것. 그래서 이 뒤에 것 하는 것을 그들의 일로 삼다, 일로 만들다. 이런 뜻이고, 어, 요 뒤에 것 하는 것을 당연히 하다. 그러니까 이 뒤에 것 하는 것은 당연하다. 뭐 이런 뜻으로 뭐 번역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어, made it their business to know 아는 것을 일로 삼았다. The state of supply and demand in both 이렇게 되네요. 그죠? 상태죠. 그죠? 공급과 수요의 상태를 아는 것을 그들의 일로 삼았다. 아, 그들의 업무로, 그들의 사업으로, 그들의 일로 삼았다. 이 말이죠. In both, 양쪽 속에서, 둘 다 속에서. 요 both가 말하는 대명사 둘은 뭡니까? 어, surplus producing and deficit region. 어, 그러니까 과잉 생산 지역 그리고 부족한 지역 둘 다를 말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두 지역에서 공급과 수요 상태를 어, 아는 것을 일로 삼았다. 어, 당연히 알고 있었다. 자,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주제 및 배경 제시, 초기 곡물 무역회사의 활동 무대, 잉여 부족 지역을 설정하고 그들의 핵심 업무가 양쪽 지역의 공급 및 수요 상태 파악하는 것이 있음을 밝힙니다. 자, 양쪽 지역의 공급 및 수요 상태 파악하는 것. 초기 곡물 회사, 어, 과잉 생산, 부족한 지역, 어, 그 지역의 공급과 수요 상태 파악하는 것. 자, 요게 일이었다. 당연히 그걸 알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Because this information, 자, 이러한 정보는 was the key to their 빈칸. 자, 그들의 빈칸에 대해, 빈칸에 있어 핵심이었다. 자, 공급과 수요 상태 어, 파악하는 거, 어, 알, 아는 거. 자, 요게 그들의 무엇의 핵심이었겠습니까? 어, 어떻게 보면 아주 단순하고 간단하죠, 그죠? 어, 곡물 음, 저기 어, 거래 무역하는 그런 회사들, 그리고 공급과 수요 상태 파악하는 거, 그게 그들의 일이었다고 말하죠. 어, 그들의 무엇의 핵심이었겠습니까? 그들의 경영의 핵심이었겠죠, 그죠? 무엇을 위한 경영입니까? 이익을 위한 경영이겠죠, 그죠? 이익, 어, 이익을 위한 경영, 즉 돈 버는 거, 어, 그런 거겠죠, 그죠? 어, 우리 이렇게 추론할 수 있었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These firms worked in relative uh, secrecy. 자, 이 회사들은 비교적 비밀 속에서, in secrecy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비밀 속에서, 즉 비밀리에 이런 뜻인데 relative 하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비밀리에 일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frequently 자주 종종 built on family ties, trust and loyalty. 자, 요거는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어, built on. 자, built on 하면 뭐 be built on 뭐 이 말이겠죠, 그죠? 어, 그래서 built on 하게 되면 무엇을 바탕으로 하다, 어, 무엇에 기반을 두다, 뭐 이런 뜻이죠, 그죠? 음. 자, 그래서 family, 어, family ties라 그랬으면 tie 하면 끈이나 안 그러면 매듭 뭐 이런 뜻인데 그걸 상황에 맞게 의역해 줘야 되겠죠, 그죠? 가족이라는 묶음, 어, 뭐겠습니까? 가족이라는 어떤 단단한 매듭, 가족 이 말이겠죠, 한마디로. 그리고 trust, 어, 신뢰죠, 그죠? 그리고 loyalty, 충성, 충성심이죠, 그죠? 자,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비교적 비밀리에 일했다.
자, 이런 정보가 그들의 빈칸의 핵심이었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경영이나 이익의 핵심이겠죠. 그죠? 이익의 핵심이 되겠죠. 비밀리에 일했다. 자, 가족관계, 신뢰, 그리고 충성심을 바탕으로 어, 운영되었다. 자, 비밀리에. 정보관리의 이유. 빈칸 딱 나오는데 어, 문장 일에서 언급된 공급 및 수요 상태 정보 파악하는 것. 자, 이 회사들의 빈칸을 달성하는데 결정적이었기 때문에 어, 그들은 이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비밀주의를 유지하고 가족 중심의 폐쇄적인 구조를 구축했음을 설명합니다. 이 정보는 회사의 이익을 가져다주는 핵심 요소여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In addition, 어, 추가적으로 덧붙여서 these firms, 이 회사들은 were able to benefit from the rise of commodity exchanges. 자, 한번 여기까지 읽을까요? 먼저 and 앞에까지. 자, 일단 be able to 할 수 있다. benefit, 이익, from 뭐로부터 이익을 얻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뭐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rise of commodity 그랬습니다. rise가 오르다 하는 말인데 명사형으로 사용되면 성장, 오름, 상승 뭐 이래가지고 성장도 되고 어, 뭐가 짠 하고 나타나는 등장도 되고 그렇겠죠. Rise of commodity exchanges 그랬습니다. 여기 exchange 하는 말은 교환이라는 뜻인데 어, 거래소 어, 이런 뜻도 되죠. 그죠? 그래서 물품, commodity, 어, 거래소, 상품 거래소 어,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And 그리고 commodities 그랬습니다. 보통 이 commodity를 복수형으로 쓰게 되면 상품으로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데 물론 어, 물품이란 뜻으로 쓸 때도 어, 복수형으로 쓰기도 합니다만은 어, 주로 복수형으로 쓰게 되면 상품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그냥 뭐 물품, 상품 뭐 그렇게 하면 되겠죠. 어, 물품 거래소, 상품 거래소, and 그리고 commodities, 어, futures markets. 자, 요 future 하면 미래 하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을 텐데 futures 하고 이렇게 복수형으로 쓰게 되면 뭐 상업용어로 선물 하는 뜻입니다. 선물, gift, present 이런 게 아니고요. 선물, 먼저 선자를 써서 선물, 선물 시장 이 말입니다. 상품, 선물 시장. 자, 이런 용어는 알아두는 게 좋겠죠. Commodities, Futures Market. 어, 선물 시장. 선물 시장은 뭐냐 하면 어, 그러니까 물건 인도하기 전에 사전에 어, 그 물건에 대해서 서로 거래하는 거, 어, 요런 걸 말하죠. 그죠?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그 농산물 이야기가 나오니까, 곡물 이야기가 나오니까 어, 이런 거죠. 곡물이 가을에 추수되죠. 수확되죠. 그죠? 어, 그 수확될 곡물의 어떤 그 양을 정해놓고 미리 그것을 거래하는 것, 사고 파는 것을 어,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거를 거래하는 시장을 선물 시장이라 할 수 있을 거고요. 어, 그래서 어, 상품 거래소 그리고 어, 상품 선물 시장의 성장, 등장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었다. 이 회사들은 선물 시장, 상품 거래소의 성장 또는 등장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었다. 자, 여기 배경 지식이 있으면 좋겠죠, 그죠? 음, 배경 지식이 없어도 뭐 읽으면 될 텐데, 자, 우선 배경 지식을 가지고 좀 설명하자면, 아까 그랬죠. 앞부분에서 어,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어, 뭐 이렇게 그 파악하는 것을 뭐 일로 삼았다 그랬고, 또 뭐 어떤 정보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어, 다 이 선물 거래를 위한 그런 정보들이었겠죠, 그죠? 자, 어, 배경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읽은 것을 바탕으로 쭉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that, 아, 그것은 emerged, 나타났습니다. In the mid eighteen hundreds, 천팔백 년대 중반에 나타났다. 자, 그게 뭐겠습니까? 어, 나타난 선물 시장이겠죠, 그죠? 어, 상품 거래소 그리고 선물 시장들의 성장 등장으로부터 이익을 얻었습니다. 이 회사들이. 자, 새로운 이익 수단 도입, 정보 외에 선물 시장과 같은 새로운 금융 수단이 이 회사들의 사업에 도움이 되었음을 추가적으로 언급합니다. 자, 말이 어렵지만, 자, 어쨌건 이 회사들은 어, 이런 상품 거래소나 선물 시장의 성장, 등장으로 이익을 얻었다. 자, 그렇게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아, agricultural market. 자, 이거 농업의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농업시장, 농산물 시장 뭐 그렇게 하면 되겠죠. 아, naturally unstable, 어, unstable, unstable. 자, unstable 하는 말, 요거는 이제 뭐 안정, 이니까 요 un이 붙었으니까 불안정한 이런 뜻이겠죠, 그죠? Naturally 하면은 자연스럽게, 뭐 당연히 뭐 이런 뜻이고, 아니면 뭐 본질적으로 뭐 그런 식으로도 어, 해석할 수 있겠죠.
자연스럽게, 당연히, 어, 본질적으로 뭐 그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어, 자연스럽게 혹은 본질적으로 불안정하다. 자, 농산물 시장은 어, 불안정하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불안정하다. 어, 왜 불안정하죠? Due to 뭐 때문에? Changes, 아, 변화 때문에. In harvest size. 어, harvest size 하면은 수확 규모죠, 그죠? 수확 크기, 수확 규모, 수확 양에 있어서의 변화들 때문에. 뭐 어떨 때는 풍년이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흉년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어떨 때는 뭐 고만고만한 평년일 수도 있을 거고요, 그죠? 자, 그래서 불안정하다. 아, that 그것은 result from, 자, 뭐로부터 결과가 나온다. 즉 뭐로부터 유래한다 이런 뜻이죠, 그죠? 자, result from 뭐뭐뭐 뭐뭐뭐로부터 결과가 나온다. 즉 뭐뭐로부터 유래한다. 자, 그건 뭐로부터 유래한다? 어, variable 가변적인 weather patterns 어, 날씨 패턴들 그리고 other factors 다른 요소들. 자, 가변적인 음, 변화는 어, 변화는 이 말이죠, 그죠? 자, 그래서 변화는 가변적인 기상 패턴, 날씨 패턴과 다른 요소들로부터 결과가 나온다. 어, 로부터 유래하는 그런 수확량에 있어서의 변화 때문에 농산물 시장은 당연히 본질적으로 불안정하다. 자, 농산물 시장은 불안정합니다. 시장 환경의 특성, 곡물 무역 회사가 다루는 농산물 시장의 본질적인 위험 요소, 어, 불안정성을 자, 정의합니다. 자, 그 다음에 locking in price 이래 되는데, 아, 자, lock in, lock in 하게 되면은 무언가를 고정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어, 뭔가를 고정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lock in prices, 가격을 고정시킨다 하고 동명사형을 딱 써놨네요. 아이엔지형을 써놨네요. By buying and selling grain, 사고 판다 곡물을. 자, 곡물을 사고 팔므로써 가격을 고정시킨다 이렇게 하네요. For future delivery, 어, 미래의 delivery, 우리 보통 배달 이렇게 에, 많이 쓰는데, 자, 배달, 배달하기 때문에 뭔가를 넘기는 거, 인도, 어, 인도, 어, 국가 인도도 아니고 사람 다니는 길 인도도 아니고 인도, 넘긴다 이 말이죠, 그죠? 뭔가를 배달하거나 인도, 넘긴다.
그래서 미래의 인도를 위해, 미래의 배달, 미래의 배달에 대해, 미래의 배달을 위해 곡물을 사고 팔므로써 가격을 고정시킨다. 자, 이게 바로 선물 거래를 딱 나타내는 말입니다. 물건 나중에 주고 수확 그 하고 나서 이제 그때 이제 delivery 하고 어, 미리 사전에 사고 파는 겁니다. 이게 선물 거래죠. 자, 이렇게 선물 거래를 함으로써, 사고 팔므로써 가격을 고정시킨다 이랬는데 동사가 튀어나오죠. 그러면 이 앞부분이 주어라는 얘기죠. 는 것은 helped 어, 도왔습니다. These firms, 이 회사들이 to minimize, 최소화하도록 도왔습니다. 뭐를? Such risks 어, 그런 어, 위험들을. 그런 위험이란 어떤 위험입니까? 농산물 시장 앞서서 불안정하다고 그렇게 얘기했죠. 그죠? 그런 위험들을 최소화하도록 도왔습니다. 자, help 목적어, 목적어를 돕습니다. to 부정사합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to 부정사하도록 돕는다. 요 말이죠. 자, 그러면 선물 거래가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는지 얘기했죠. 어, 위험관리 수단. 문장 사에서 언급된 시장 위험을 선물 거래를 통해 어, 최소화했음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죠. It made sense. 자, make sense 하는 말은 어, 뭔가 이치에 맞다, 뭐 합리적이다, 말이 된다, 뭐 이런 뜻인데 It made sense. 아, 그것은 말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그게 뭔가요? For the grain trading companies. 곡물 무역 회사들. 곡물 무역 회사들에게 어, 말이 됩니다. 어, to 부정사. 아, 그러면 어, for 목적격 to 부정사. 즉, 요 뒷부분이 진주어가 되고 요건 가주어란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이 뒷부분이 말이 된다. 이치에 맞다. 음, 합리적이다. 이 말이죠. 어, 곡물무역 회사들이 to manage their risks, 그들의 위험을 관리하는 것은 말이 됩니다. 이치에 맞습니다. 합리적입니다. 어, within a single firm, 단일 회사 내에서 어, 그들의 위험을 관리하는 게 말이 된다. 이치에 맞다. 합리적이다. 이 말이죠. That 그 단일 회사는 was operating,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In more than one country. 어, 한 나라보다 더 많다. 즉, 두 개 이상의 나라에서 운영하고 있는 단일 회사 내에서 그들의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 어, 이치에 맞다. 합리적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국가는 두 개인데 회사는 하나라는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의 국가에서 운영하는 한 개의 회사 내에서 그들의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 이치에 맞고 합리적이다. 자, 이 말이네요. 그죠? 다국적 회사란 얘기겠죠. Rather than operating, 어, 운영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돼 있네요. 어, as independent national companies. 자, 여기 독립적인 national company, national 하면은 국가의, 국가적인 뭐 이런 뜻인데, 국가의 회사들, 국가적인 회사들 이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그 나라, 그러니까 한 나라, 그 나라에 국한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독립된 한 나라의 회사, 그 나라에 국한된 회사들로 운영하는 것보다 이런 뜻이네요. 그죠? Trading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trade with 뭐와 거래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서로 서로 거래하는 어, 그런 독립된 어, 국가의 그 나라의 국, 국가의 어, 그 나라에 국한된 회사들로서 어, 운영하는 것보다. 요게 일단 무슨 말이냐면 그 어떤 나라에 국한된 한 회사, 또 다른 나라에 국한된 한 회사, 또 어떤 나라에 국한된 한 회사, 요런 회사들끼리 이렇게 거래하는 것보다 어, 여러 나라에서 사업 활동을 하는데 그게 한 회사인 어, 요런 single firm 범위 내에서 그들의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더 이치에 맞고 합리적이다. 자, 요런 뜻이 되겠죠. 그죠? 음, 그러고, 어, 그리고, 자, 요거 비교 좀 해봅시다. 자, rather than B 하게 되면 B보다 오히려, 어, 요런 뜻이죠. 그죠? 만약에 A가 있다면 A가 더 낫다 이 말이고, 어, better than B 하게 되면 B보다 더 낫다, A가 더 낫다 이 말이죠. 이게 뭐가 다르냐? 음, better than B 하게 되면 B도 좋은데, B도 좋은데, 어, A가 더 낫다 이런 뜻이고, 어, rather than B 하게 되면 B보다는 차라리 오히려 A가 낫다. B는 별로 안 좋고 A가 낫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rather than을 썼죠. 그죠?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운영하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운영하는 게 더 낫다, 어, 좋다, 어, 이치에 맞고 합리적이고 어, 그렇다. 이제 이 말이죠.
자, their access to information. 어, 그들의 접근, 이 말이죠. Access to information, 정보에, 그들의 정보에 대한 접근, 요 말인데, 어, 뭐 요걸 말을 바꿔가지고 그들이 정보에 접근하는 것은 뭐 이렇게 읽어도 되겠죠. 그들의 정보에 대한 접근 in multiple markets. 어, 이건 복합의 다중적인 이 말인데, 다중적인 시장 속에서, 어, 다중시장 속에서, 이 말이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 뭐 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시장이라고 알면 되겠죠. 어, 복합적인 다중적인 시장 속에서, 시장들 속에서 그들이 정보에 접근하는 것은 enable them to easily cover, 아, 그들이 쉽게 커버하도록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 enable 목적어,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Cover the risk. 자, 리스크를 쉽게 커버하도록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위험을 커버하다. 자, 요새 뭐 커버하다라는 말 많이 쓰죠. 외래어를 그대로 많이 쓰죠. 어, 그러면 어, 맥락에 맞게 충분히 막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위험을 커버한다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위험을 어, 감당하고 그 위험을 어, 잘 처리한다는 어, 그런 뜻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 위험 요소들을, 위험성들을, 위험들을 쉽게 어, 처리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아, associated with, 자, 뭐와 관련된 하는 말이죠. Agricultural commodity trade, 어, 농업의 상품, 물품, 거래, 무역, 농산물 무역, 거래, 이 말이겠죠. 그죠? 농산물 무역과 관련된 그들의 위험을, 위험들을 쉽게 처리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자, 이런 뜻이 되겠죠. 어, 결론 및 정보의 중요성 재강조. 문장 일과 연결되어, 문장 일 기억납니까? 음. 결국 다중시장 정보 접근이 위험관리와 문제 해결의 핵심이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어, 정보 접근이 어, 위험관리와 문제 해결의 핵심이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정보 접근, 위험관리, 문제 해결, 이것이 핵심이다, 이 말이죠. 자, 어, 그래서 이 정보에 접근하는 것이 경영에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익으로 연결된다. 뭐 그렇게 쉽게 추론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바로 뭡니까? 어, 경영에 도움이 되고 결국 이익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 어, 그래서 비밀스럽게 하는 것. 자, 뭐겠습니까? 어, profitability, 바로 수익성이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회사들이 정보를 숨기고 복잡한 사업 구조를 구축한 근본적인 목적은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수익성을 확보하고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문맥 전체의 위험 관리 또는 이익 얻는 것, 자, 그리고 비밀주의, 자, 이런 것들과 잘 연결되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